네, 케찹님 사이즈 먼저 얘기해 주시면은, 네네, 지금 저희 사무실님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싱글 two button. 네네, 어, 네이비. 소매 한번, 매니저님 소매 한번 내려달라고. 네네. 이렇게 소매 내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음.
스트링 다 풀러봐 드릴게요. 요렇게 풀렀을 때 약간 밑기장이 조금 더 언발보다는
아, 파코님. 아까 파코님 계셔? 파코님 계세요?
소매 기장 요렇게 요렇게 단추 요렇게 어, 요렇게 되셨을까요?
아니에요. 지금 올려드려요. 어, 어.
그리고 포켓 요렇게 들어가는 거고 요렇게. 음.
파코님 계세요? 네네. 파코님, 말씀 저요 말씀 주시면 바로 업로드 해드려요. 오늘 상품, 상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업로드를 못했어요. 네네네.